약 삼백 미터 앞 세요.
Hi. 간만에 어디 좀 멀리 가네요.
잠시 후 오른쪽.
어디 갈까요?
바로바로
전주 갑니다!
야!
전주는 같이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죠. 맨날 한옥마을이나 남부시장, 야시장만 가봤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거 말고 더 맛있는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고 먹으러 가겠습니다. 재밌겠다.
전주 이스트 전주.
동전주
요금 육천삼백.
노벨반장.
이거 막 돌려야 되는 거.
맛있어? 추가로. 드셔. 안 매운데? 다른, 다른 집에 비해 되게 조용하다. 한 그릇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음?
저희 물짜장이랑 일반 짜장 시켜서 먹었는데 전체적으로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전분 맛이 좀 강하다고 해야 되나?
전분이 너무 강해서 짜장도 전분 맛이 많이 나요. 찐득찐득.
찐득찐득? 너무 진득한 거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별로일 것 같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별로 불호예요. 물짜장은 안 매운데? 콤 수준?
음, 살짝 매콤.
음, 매콤 수준이고 해산물 맛도 엄청 많이 나고 짬뽕 농축한 그런 맛?
음. 면, 면을 좀 적당히 불려서 뭐 한 오 분 정도 불려서 먹는 맛이긴 해요.
적당히 깊은 맛을 기대하고 오시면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한 번쯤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근데 재방문 의사는 없다.
저도 한 번은 먹으면 되는 것 같은.
음.
네. 미국 로스터리 카페를 갈 예정이에요. 꼭 갑시다.
갑시다. 아, 블루리본 진짜 많이 받았네. 음. 우와, 엄청 크다. 와, 와, 뭐가 되게 많네. 저희는 일단 속을 달래기 위해서 아메리카노만 시켰어요. 버터씨가 속이 안 좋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전분이 장기 사이사이 다 들어간 느낌. <laughs> 아까 맛있게 먹었는데 뭔가 안 맞았나 봐.
큰일이네. 지금.
근데 전분이 많으면 소화 되게 힘들잖아.
아, 맞아.
근데 이게 첫 끼인데 이렇게 먹으니까 소화가 잘 안 됐나 봐.
와.
와, 커피 맛있다. 와.
와. 어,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와.
진짜 맛있지? 이게 시나몬 불호라고 생각할 수도 있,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너무 맛있는데?
와. 음.
커피 수저인가?
<laughs> 나 지금 대형, 너무 대형이라고 기대 안 했거든?
어, 맞아. 나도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어, 근데 저희들이 콜럼버스 가이드라는데 처음에 갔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른 콜럼버스 가이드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반은 성공하고 반은 실패하는데 여기는 성공. 완전 성공.
여기도 콜럼버스 가봤어?
어, 그래서 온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여기 온 거야.
아. 아, 맛있어요. 주차하기도 편하고 넓고 쾌적하고 빵도 케이크도 있고 커피가 워낙 요즘에는 다양하게 나오니까 산미든 고소한 거든 다 이제 취향에 맞게 나오니까 이거 싫어하는 사람 또 싫어할 거야.
어, 싫어하지.
싫어하는 사람들 그냥 커피에 뭐 이런 게 다 이런 맛이 나라고 하는데 저희는 커피를 워낙 좋아해서 그냥 저희는 조금 편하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음, 여기 가야 돼.
먹구름이 자, 여기만 껴있네. 어? 저희 어디 가게요? 저희 찐빵만두 사러 가요.
데프콘 형님이 찐빵 만두를 소개해준 데가 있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되게 오래됐다고 맛있다고 하길래 만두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 만두가 다 팔렸대요. 찐빵만 샀어요. 만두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거 맛있다고 했으니까 먹어보자.
그냥
찍어주시는 건가?
그런가 봐.
우와,
필름 카메라 이런 걸 찍어.
이런 데가 있구나. 신기해. 빨리 가서 먹어봅시다. 거기 물 있다.
되게, 되게 조그만.
우와, 오, 되게 작다.
음, 방증만
앙증맞네. 그치, 찐빵 맛있다고 했으니까.
먹자.
뜨거워. 뜨겁다니까 그걸 한 입에 다 넣었어?
음, 음,
뭔가.
음, 뜨거워. 음, 맛있다.
음, 옛날 찐빵. 진짜 옛날 찐빵.
야, 근데 반죽 되게 쫀득쫀득하다.
그러니까. 음, 음, 맛있어요.
음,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지금 테스트 아니에요?
음, 맛있는 거면 빨리 먹어야죠. 맛있는 거 어떻게 천천히 먹어. 맛있네. 쫀득쫀득한데? 피 자체가.
음.
천천히 좀 먹어.
왜? 배고 뺏어 먹을까 봐?
응. 아, 왜 천천히 먹어 그냥. 아니, 세상에 맛있네. 찐빵 하면 막 위에는 막 다 약간 반죽 덩어리들밖에 없잖아.
응. 응. 응, 응, 응.
근데 얘는 딱 진짜 팥이 더 비중을 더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꽉 차 있어. <clears throat>
맞아.
진짜 꽉 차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찐빵 먹으면. <laughs> 근데 다섯 시도 안 됐는데 만두가 다 나갔네.
음. 난 오빠를 사랑하니까.
어, 이렇게나 많이? 음.
사람이 많지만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나눠줘요.
그럼 다 줬어야지. 다.
짱 맛있다. 오시면 사드세요. 이거 맛있네요.
여기 드세요.
어, 진짜 맛있어요.
꼭 여기. 응? 응?
찐빵이 되게 실하다, 실해.
그러니까.
괜히 실하다고 하는 거. 저녁은 소바 먹으러 갑니다.
소바 앤 콩국수.
맞아요. 거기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신기한 콩국수들이 많은데 <laughs> 먹어보고 싶지만 저는 소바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소바보다 콩국수 더 사랑하기 때문에.
맞아. 전주.
음, 전주. 와, 손 안 보이는데.
<laughs> 여기구나.
아.
엄청 유명하대요.
아, 또 있네.
왔습니다. 드디어.
장난가게.
궁금한데 자신이 없네. 우와, 엄청 넓네.
우와.
안녕하세요. 생각보다 매장이 되게 넓다. 땡초 소바랑 일반 콩국수 하나 시켰어요. 우와.
뭐야. <laughs>
우와.
어?
이거 아니야?
와, 맛있다, 이거.
그치?
와.
오빠.
먼저. 아, 근데 국물 맛있다.
아, 우리 엄마 좋아하겠다.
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잘라야 되겠다.
음, 감사합니다. 우와.
어, 많이 늘. 음.
어머나? 이거 그냥 저긴데? 쑥맥대?
음.
그치?
아, 이거 설탕이랑 같이 들어있구나.
뭐야? 약간 식욕 감퇴가요. 음.
음.
맛있지?
맛있다.
설탕 넣으니까 인절미 맛 난다.
음, 아, 맛있다.
그렇지. 맛있지?
몰라. 맛있지? 궁금해서. 쑥콩물? 맛보기 쑥콩물?
음.
음. 이게 제일 맛있어, 이 두 개가. 가자.
아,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여기 소바도 맛있.
땡초소바.
어, 땡초 소바. 근데 조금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맞아. 살짝 매워요.
땡초 말고.
근데 그 육수가 되게 감칠맛이 심하고 반짠에 같이 진짜 맛있어. 그래서 땡초 먹으면 좀 안 물리고 더 감칠맛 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쑥 그 콩물이 궁금해서 거기 맛보기가 팔아요. 그래서 맛보기를 해서 먹었는데 어, 겨울철에 먹는 쑥라떼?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면을 넣어서 먹는 건데 면이랑은 좀 안 어울려요. 어,
고기하고 뭔가 안 어울려요.
그냥 콩국수는 맛있을 것 같아.
그래도 그냥 기본 콩국수랑 땡초 소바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옆에 젊은 친구들 두 명이 말차 콩국수를 시킨 거예요. 근데 어떤 한 명 앞에 제 맞은편에 앉은 애가 딱 한 입 먹더니 아, 내 스타일 아닌데?
음. <laughs>
라고 하는 거 들었거든. 그래서 내가 무슨 맛이냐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오빠가 뭐 말려가지고 아, 너무 궁금해서.
아, 아,
근데 오빠가 설명해준 거에 딱 뭔가 딱 꽂혔어. 말차 라떼에다가 기본적으로 콩물이 좀 약간 달아요. 근데 거기다 마지막에 설탕 타 먹으니까 맛있긴 하더라.
음, 저는
그치? 저희는 여기 잘 먹었고요.
한옥마을
한옥마을을 구경을 좀 산책을 하다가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귀여워. <laughs> 목걸이요 샀어요. 전주.
네.
어디 가냐면요.
어디 가냐면 처음이에요.
또 먹으러 가요. <laughs> 지금 몇 시예요?
이 시간에 같이 뭐 먹으러 가는 거.
열 시?
응.
오늘 세 끼 먹어요.
둘이 같이 세끼 먹는 게 처음이네.
저희 원래 <laughs> 두 번 먹거나 한 번 먹거든요. 잘 먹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 놀러 와서 세 끼 먹은 거
여기는 낮에 안 하니까. <laughs> 음.
그래도 저녁에 하니까 먹으러 갑니다.
네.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가봅시다. 뭐 먹으러 가는지 이따 가서 보여드릴게요. 출발.
고고고.
뭐 아저씨들 술 먹으러 들어간다. 오, 어디가 문이에요?
아,
<laughs> 갑시다.
여기네.
어우, 냄새.
사람들 많아.
와, 여기 앉지, 여기 앉을까? 와우. 우와. 간만에 나와서 이 시간에는 또 새롭게 나오는구나. 받으시 와요.
저기 이렇게 따라온 게 처음인 것 같던데.
그러네. 이렇게 둘이 이렇게 마신 건 되게 처음이야.
오이.
우와. 짠.
짠.
아. 음.
한번 먹어볼까?
무슨 맛일까? 김밥에
어, 시원하다.
음, 음,
특이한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음. 마늘을 넣어도 얘가 다 익인다. 쌈장 안 찍어?
응?
맛있어.
시원하다. 술안주로 딱이다.
음, 맛있어. 들어가네 또. 들어가네 또, 또. 아유.
들어가니까 맛있는 거네.
아, 이게 고추, 이게 되게 맛있다.
이것만 먹어봐요.
분량이 미쳤네. 음, 맛있다.
진짜 딱 술집이네.
맛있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와.
아니, 오늘 맥주 왜 이렇게 잘 들어가? 더워서 그런가?
그냥 후추다고 이런 건가?
잘 먹었습니다. 아, 저희 진짜 간만에 술 먹는다. 맨 처음에 일 인 시켰다가 <laughs> 부족해서 하나 더 시키고 이 인, 이 인 먹었습니다. 신기한 조합이야.
맛있다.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왜 오는지 알 것 같아.
응.
술안주도 딱 적당하고 사람 되게 많아요. 고추장 불고기인데 어, 안 매워요. 안 맵고 담백하면서 불맛도 나고 적당하게 맛있어요.
응.
비계만 잔뜩 있는 게 아니라 살코기랑 비계가 적절하게 있는 고기도 괜찮은 거 쓰시는 것 같던데?
응.
냄새도 하나도 안 나요.
응.
전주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 여기 맛있네요. 사장님이 약간 시크하신데 재밌어요.
네, 시크하신데 재밌네요.
저희 전주 늦게 왔지만 알차게 또 놀다 가네요.
우리 둘이 세 끼를 다 챙겨 먹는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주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이제 숙소 가서 좀 쉴게요. 잘 먹었습니다.
바이.
아하, 야.
Good morning. 일어나서 씻고 길거리 안 먹어요. 맛있다. 여전히 맛있네. 응. 맛있다. 어제 그렇게 먹고 아침부터 또 먹네.
음.
오빠 걸 남겨놨다.
아, 여기 문 닫았던 데였는데.
네.
향 되게 좋다. 이거 무슨 향일까? 간만에 모닝 에쏘네요.
아, 그러네.
맛있네.
음, 맛있다.
음. 오빠가 말한 개소주 맛은 맞네.
음, 요즘 에쏘에서 배수만 안 나면 되는 것 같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 가다 막히면 잠시 쉬어가세요. 쉬어. 전주에 우연치 않게 와서 들렸는데 맛있네요. 다음에 오면 또 올게요. 가자!
여기까지.
레일바이크 타러 왔어요.
레일바이크. 어, 이제 나 일주일 이렇게 가자.
우와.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영차, 영차에서 한 바퀴 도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녀오셨습니다.
똥똥똥똥똥똥. 야, 오르막길. 하나, 셋, 넷. 아, 내 다리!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빨리. 아, 아, 또.
굉장히 덥다. 와, 돌린다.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네.
좋아요.
네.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제일 빨라, 내려가는 게.
아, 그래?
짱 재밌어요. 바이바이.
지금 근데 어, 내가 생각했던 비주얼이 아니네.
오, 뚝배기에 나오네.
우와.
엄청 진득하, 엄청 진득하다. 와, 찐 김치찌다.
와.
달지가 않아서 좋다.
근데 이 신맛 내려고 일부러 시, 뭐지? 식초 같은 거 넣기도 하잖아, 너. 그런 건 아니지?
음, 김치 때문에 밥이 무난, 그냥 술술 들어가게 맞네.
음, 맛있다.
계란말이 짱 커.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청, 청주에도 이런 집 있는데.
근데 달진 않고 좀 셔요.
어. 음.
그래서 처음에 음식 좀 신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싫어하실 것 같아요.
결국 집으로 가야죠.
이제 전주를 떠날 시간이 됐습니다.
안녕, 안녕.
집에 가봅시다.
갑시다.
야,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